지난 시즌 광주 지역 비하 발언 등으로 논란의 중심에 섰던 기아타이거즈의 홍종표 선수가 스프링캠프 영상에 등장하면서 팬들의 분노가 다시 한번 폭발했다. 기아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한 영상에서 홍종표 선수의 모습이 포착되자 팬들은 즉각적인 반발을 보이며 구단에 대한 강한 비판을 쏟아냈다. 기아타이거즈의 스프링캠프가 시작된 가운데 홍종표 선수의 등장으로 팬들의 반응이 극도로 부정적으로 치닫고 있다. 최근 기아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홍종표가 포함된 영상이 공개되자 팬들은 일제히 거센 비판을 쏟아냈다. 이는 과거 홍종표가 연고지 및 팬을 비하하는 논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구단이 아무런 조치 없이 시즌 준비에 합류시킨 것에 대한 반발로 보인다. 팬들이 참아준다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나요? 홍종표의 스프링캠프 합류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은 강한 불만을 표출했다. 팬들이 계속 참아주니깐 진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라는 댓글을 시작으로 이 모든 행동이 팬들을 위한 것이라고 볼 수 있나요? 라며 구단의 태도를 질타하는 의견이 쇄도했다. 특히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홍종표의 모습을 의도적으로 편집하지 않고 노출한 것에 대해 눈맞기막 그리고 홍종표 보여주네. 보기 싫다. 고라는 격한 반응까지 나왔다. 왜 홍종표를 포함시켰는데? 팬들의 불만은 단순히 홍종표의 존재 자체에 대한 것이 아니다. 구단이 그를 스프링캠프에 포함시킨 이유에 대해 명확한 설명을 하지 않았다는 점이 문제로 지적된다. 굳이 홍종표가 나와야 하는지요? 대체 왜 캠프에는 데리고 간 건지도 모르겠고 신인 한 명 더 데리고 가던가. 팬들은 용서가 안 되는데 라는 반응이 대표적이다. 또한 영상의 썸네일을 김도영과 윤도현 등 인기 선수들로 설정해놓고 영상 중간에 홍종표의 타격 장면을 끼워 넣었다는 점에서 썸네일에 도영, 도현 걸어놓고 영상에 홍종표 끼워 넣는 거 역겹다 하며 팬 기만이라는 비판도 제기되었다. 구단이 팬들을 무시하는 태도, 더 이상 참을 수 없다. 구단의 대처 방식이 가장 큰 문제로 떠오르고 있다. 팬들은 홍종표 개인의 문제를 넘어 구단이 이를 어떻게 처리하고 있는지에 집중하고 있다. 팬들도 다 기아 타이거즈를 사랑하니까 계속해서 지적하고 문제 제기하는 겁니다. 좋아서 쓴소리 하겠어요? 라는 발언에서 알 수 있듯이 기아 타이거즈를 응원하는 팬들은 단순히 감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구단이 올바른 방향으로 운영되기를 바라고 있다. 구단의 무책임과 일관적인 홍종표 노출 강행은 이제는 그 선수의 문제보다 구단의 잘못된 대처가 더 크게 보이네요. 라는 의견처럼 팬들의 불만을 더욱 키우고 있다. 일부 팬들은 이건 싸움이라고 밖에 볼 수 없다 며 구단이 의도적으로 홍종표 출전을 강행하려 한다는 의혹까지 제기하고 있다. 사과도 없이 무마하려는 건가? 홍종표의 과거 논란에 대해 기아 타이거즈 구단은 아직까지도 공식적인 사과문이나 해명을 내놓지 않았다. 연고지 비하, 팬 비하가 사실이 아니라면 해명이라도 하고 사실이라면 제대로 사과를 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라는 지적처럼 최소한의 조치조차 하지 않는 구단의 태도가 팬들의 분노를 더욱 증폭시키고 있다.
다른 팀이었다면 이미 방출되거나 징계를 받았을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기아타이거즈는 홍종표를 계속 기용하며 논란을 축소시키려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에 대해 타 팀이었으면 도계자를 박아도 근처에 얼씬도 못할 텐데 이 팀 팬들은 제발 사과만이라도 해달라고 애걸복걸하고 있다는 비판도 나왔다. 기아타이거즈 팬들의 신뢰 회복 가능할까? 현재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아타이거즈가 팬들의 목소리에 얼마나 귀를 기울이느냐이다. 단순히 홍종표 문제를 무마하려는 것이 아니라 팬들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보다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하다. 무조건 덮고 흐린 눈 한다고 없던 일이 되는 게 아닙니다. 잘 좀 합시다 라는 말처럼 구단이 더 이상 팬들의 의견을 외면하지 않길 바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기아타이거즈는 이번 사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팬들의 인내심이 한계에 다다른 만큼 빠른 시일 내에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는 것이 필요해 보인다. 팬들의 주요 불만사항, 구단의 미흡한 대응. 팬들은 홍종표 선수의 논란에 대한 구단의 대응이 미흡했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다. 공식적인 사과나 해명이 없었던 점은 팬들의 불신을 더욱 깊게 만들었다. 한 팬은 적어도 사과문이나 해명문을 올렸어야 했다 며 구단의 소극적인 태도를 비판했다. 영상 편집 방식에 대한 의문. 유튜브의 영상 편집 방식도 논란의 대상이 되었다. 특히 김도영, 윤도현 선수를 썸네일로 내세우고 영상 중 홍종표 선수의 장면을 삽입한 것에 대해 팬들은 불쾌감을 표시했다. 썸네일에 도영, 도현 걸어놓고 영상에 홍종표 끼워넣는 것이 역겹다는 의견이 다수 제기되었다. 구단의 팬 존중 부족. 많은 팬들이 구단이 팬들의 의견을 무시하고 있다고 느끼고 있다. 우승 후 선수들도 팬들에게 감사하다고 했는데 이렇게 팬들을 무시하는 이유가 뭔가요? 라는 의견은 구단과 팬 사이에 깊어진 간극을 보여준다. 팬들의 요구사항, 공식 입장 표명. 팬들은 구단의 공식적인 입장 표명을 요구하고 있다. 논란이 된 발언에 대한 해명이나 사과를 원하고 있다. 영상 편집 개선, 홍종표 선수의 영상 노출을 최소화하거나 최소한 팬들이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갑자기 등장하지 않도록 하는 편집을 요구하고 있다. 팬 소통 강화, 구단이 팬들의 의견을 더 적극적으로 경청하고 반영할 것을 요구하고 있다. 구단 대응의 한계. 현재까지 구단은 이러한 팬들의 요구에 대해 직접적인 대응을 하지 않고 있다. 이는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는 요인이 되고 있다. 타 팀이었다면 도자를 박아도 근처에 얼씬도 못할 텐데 라는 의견은 현 상황의 심각성을 잘 보여준다. 향후 전망. 이번 사태는 단순히 한 선수의 논란을 넘어 구단과 팬 사이의 신뢰관계를 시험하는 중요한 사안이 되었다. 특히 광주라는 연고지의 특성을 고려할 때 이 문제는 단순한 선수 개인의 문제를 넘어 구단의 정체성과 직결되는 문제로 확대되고 있다. 많은 팬들이 지적하듯이 이 사태의 해결을 위해서는 구단의 보다 적극적인 소통과 진정성 있는 대응이 필요해 보인다. 민주의 땅 광주라는 연고지의 상징성을 고려할 때 이는 단순한 위기 관리를 넘어 구단의 가치관과 직결되는 문제라 할 수 있다. 결론적으로 이번 사태는 프로스포츠 구단이 팬들과의 소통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지역 연고지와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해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제공하고 있다.
향후 구단의 대응과 이에 따른 팬들의 반응이 주목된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선수 소식에 대한 더 많은 업데이트를 받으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